스스로 형태를 바꾸면서 노출 정보를 교란해 해킹을 예방하는 신개념 보안 기술이 등장했습니다. 날로 지능화되는 사이버 공격에 선제 대응하기 위한 능동형 사이버 자가방어 기술입니다. 이정우 기자입니다.
갑자기 컴퓨터에 저장된 모든 데이터를 볼 수 없는 이른바 랜섬웨어. 컴퓨터가 해킹돼 데이터가 암호화됐기 때문입니다. 지능정보사회로 불리는 4차 산업혁명 시대는 모든 사물과 인간이 밀접하게 연결돼 상호작용하면서 공격의 대상도 확대되고 있습니다. 특히 초연결 위협시대로 방어자와 공격자 모두가 AI, 즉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고 있어 위기와 기회가 공존하고 있습니다. 국내 연구진이 사이버 공격에 선제 대응하기 위해 스스로 형태를 바꾸며 노출된 정보를 교란해 해킹을 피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.
모든 사물이 공격의 대상임과 동시에 공격의 무기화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모든 사물이 스스로 거래가 일어날 수 있는 환경이 지능정보 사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국가 주요 기반시설은 물론 에너지와 정보통신 기반시설, 국방 분야 등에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. 제4차 산업을 이끌 지능정보사회를 맞아 보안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. 각종 범죄 예방과 범인 검거 1등 공신으로 자리 잡은 CCTV. 안전사회와 범죄 예방을 위해 CCTV가 AI, 즉 인공지능과 결합하고 있습니다. 위험 상황을 자동으로 감지하고 대응하고 추적하고 더 나아가 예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.
CCTV뿐만 아니라 차량용 블랙박스라든지 영상들을 복합적으로 분석을 해서 도시 전체의 치안을 담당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
사람과 사물의 경계가 없는 지능정보사회. 사이버 범죄와 테러, 인프라 마비 등 날로 커지는 사이버 위협을 막기 위해 지능형 보안 기술도 진화하고 있습니다. YTN 이정호입니다.